예, 오늘은 3장 물의 밀도와 성층현상에서 파트 1 물의 밀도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 물의 밀도가 왜 중요하냐면 그 물이 성층 현상이 일어나고 혼합되는 데 중요한 파라미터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호수 물이 그러면 밀도가 어떻게 결정되는가? 물의 밀도를 결정하는 요인이 뭔가 호수에서? 수온, 염분, 또 압력, 부유물질 이런 것들이 원인이 되는데 가장 큰 요인이 수온입니다. 첫 번째 요인이. 물의 밀도는 4도에서 최대가 됩니다. 아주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물질이에요. 다른 것들은 대부분 온도가 낮아서 고체가 되면 그때 밀도가 제일 커집니다. 그런데 물은 달리 4도에서 최대가 됩니다. 그 이유는 물의 수소결합 때문에 그래요. 물이 수소결합을 하면서 막 이렇게 얽혀 있다가 온도가 낮아져서 고체가 되면은 그때 이 결합들이 일정한 격자를 유지하게 됩니다. 그 격자를 유지하면은 부피가 커지는 거죠. 마치 그 사람이 그냥 섞어 놓았을 때보다 양팔 간격으로 일정하게 정렬하면은 굉장히 넓은 면적을 차지하죠. 그런 거와 똑같은 거예요. 물이 결정을 유지하게 되면은 그때 부피가 늘어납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물과 밀도를 보면은 온도 0도에서부터 4도에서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내려가는데 이 기울기를 보면은 점점 이렇게 내려가면서 기울기가 점점 커집니다. 커진다는 건 뭐냐면 온도에 따른 밀도 변화 구배, 그러니까 1도씨 변화에 밀도가 얼마나 변하는가, 그 구배가 고온에서 더 크다는 거죠. 고온에서 더 크다. 그래서 같은 온도 차이라면은 여름에 안정도가 더 크게 되는 이유입니다. 예를 들어서 온도 4도와 5도, 1도 차이죠. 1도 차이에서 생기는 밀도의 그 감소보다 수온이 29도에서 30도 사이에서 생기는 밀도 감소가 훨씬 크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호수의 수온이 5도의 차이가 납니다. 동일하게. 심층은 5도, 표면은 10도. 보통 이제 가을이나 뭐 추울 때는 그렇게 되죠. 그 5도 차이가 나는데 여름에는 표면이 30도, 아래가 25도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똑같은 5도 차이지만 그런 그 겨울이나 봄에는 혼합이 잘 일어나는데 25도가 되는 여름에는 혼합이 안 일어납니다. 그것은 뭐냐면 밀도 차이가 훨씬 크다. 예. 같은 1도의 차이는 같은 1칼로리의 그 에너지 차이지만 밀도는 월등하게 차이가 많이 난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결빙되면서 밀도가 크게 감소한다는 것이 또 굉장히 중요한 특징인데, 고체들이 결빙되거나 고체가 되면은 그 무거워져서 가라앉죠. 그런데 얼음의 경우는 위로 뜹니다. 예, 그렇게 해서 위로 뜨면서 얼음이 만들어져 가지고 대기와 물 사이의 온도의 전달을 차단해 버립니다. 단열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호수 전체가 얼지 않고 밑에는 물이 유지가 되고 위에만 어는 그런 특성이 바로 이 결빙됐을 때 가벼워지는 이 특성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호수에서 물의 밀도를 결정하는 요인, 물론 어느 요인이 더 많이 결정하는가는 국가에 따라 다릅니다. 지역에 따라 다르고 호수에 따라 달라요. 우리나라 호수에서 보면은 두 번째로 흔한 요인이 부유물질입니다. 부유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그 물속에 미세한 토양 입자들이 떠 있는 거죠. 그 토양 입자는, 토양은 밀도가 2.5 정도 됩니다. 물은 1.0이죠. 그러니까 물에 비해서 2.5배가 무거운 그러한 작은 입자들이 물에 싹 떠 있으면은 이게 물 전체의 밀도가 증가하는 그런 효과를 냅니다. 그래서 흙탕물은 같은 온도의 물보다, 맑은 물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호숫가에 가서 한번 물을 막 흙탕물을 저어보세요. 맑은 호수에 가서 흙탕물을 만들면은, 그리고 흙탕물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관찰을 해보세요. 그 흙탕물이 서서히 바닥으로 가라앉아 들어갑니다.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가라앉아 버립니다. 그 이유는 밀도가 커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나라 그 대형 댐들을 보면은 이렇게 성층 현상이 있는데 여름에 흙탕물이 많이 들어옵니다. 흙탕물이 들어오면서 또 비가 올 때 온도도 좀 낮아요. 그래서 온도도 낮고 흙탕물이 져서 밀도도 커지고, 그러면 이런 물들이 이게 중층으로 흘러 들어옵니다. 위에는 맑은 물이 있고 흙탕물은 이렇게 중층으로 흘러간다는 거죠. 대형 댐에서는 대부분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이제 밀도류라고 부르는데 밀도 차이에 의해서 물의 흐름이 결정되는 것이죠.
그 다음 세 번째 요인이 염분입니다. 염분이 높아지면 밀도가 증가하는데 보통 내륙에 있는 호수에서는 염분의 영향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바닷가에 있는 기수호, brackish lake에서는 중요한 밀도 결정 요인이 됩니다. 예를 들면은 그 향호라든가 영랑호, 뭐 경포호 이런 데 보면은 바닷물과 민물이 막 섞이죠. 여기서는 그 염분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 한강 하구 이런 곳에서도 바닷물이 들어오는데 바닷물은 바닥으로 깔려서 들어옵니다. 밀도가 크기 때문에 담수는 위로 흘러나가고. 그 다음 네 번째 요인이 수압인데, 수압은 뭐냐면 모든 물체는 압력을 가하면 압축이 되죠. 근데 물의 압축에 대해서는 우리가 별로 잘 신경을 쓰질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공기는 압축이 아주 잘 돼요. 그런데 물은 압축이 잘 안 됩니다. 압축이 안 된다는 얘기는 밀도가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공기는 두 배로 압축하면은, 2분의 1로 압축하면은 밀도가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런데 물은 그렇게 두 배로 밀도가 증가할 정도로 그렇게 압축이 안 되는데 그래도 압축이 되긴 됩니다. 아주 적은 양이라도 되죠. 그래서 보통 수압에서는, 보통 우리나라 호수 정도에서는 수압의 영향을 거의 관찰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수심이 한 1000m 이상 되면 그런 깊은 곳에서는 고려 대상이 됩니다. 수심 1000m 이상 되는 건 사실 바다죠. 바다하고 호수도 몇 개 안 됩니다. 바이칼 이런 큰 깊은 호수 몇 개만 대상이 되는데, 압축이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면 단열 압축 효과가 나옵니다. 자, 어떤 물체든지 압축하면 온도가 올라가죠. 그 안에 있는 에너지 content가 농축이 되면서 온도가 올라갑니다. 공기를 압축하면 뜨거워지는 것처럼 물도 압축하면 온도가 약간 높아집니다. 반대로 팽창이 되면 온도가 내려갑니다. 그래서 공기를 저 위로 높은 데로 올리면은 온도가 내려가고 아래로 가지고 오면 온도가 올라가고, 그와 똑같은 현상이 물에서도 일어납니다. 온도계를 가지고 물을 온도를 재보면은 수심 3000m 바닥의 해수의 온도를 현장에서 쟀을 때는 더 높은데 이 물을 수면으로 끌고 와서 측정을 하면 온도가 낮아집니다. 그래서 이 바다에서는 온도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측정한 온도가 있고 이것을 수면으로 가지고 왔을 때의 온도가 있어요. 그래서 압력을 보정하면은 그 온도가 이제 달라지는 거죠. 그런 그 압축이 약간은 일어난다. 약간은 일어나는데 거의 우리나라 호수에서는 고려할 만한 호수가 없다 하는 거예요.
자, 물의 밀도가 어떤 중요성을 가지느냐 하면은 바로 이 stratification, 성층 현상, 성층이라는 말은 층을 만든다는 말이죠. Stratification을 일으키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stratification에는 염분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온도 때문에 일어나는 것을 thermal stratification이라고 해요. thermal, 열에 의해서 일어난다. Stratification을 영어로 layering이라고 쓰기도 합니다. Layering이라고 하는 것은 층이 만들어진다는 뜻이죠. 수온 분포를 보면 이렇게 됩니다. 표면의 수온이 뭐 여름에 한 25도, 23도 이렇게 되는데 심층은 보니까 17도밖에 안 되더라는 거죠. 이것은 어느 저수지에서 내가 측정한 그 자료인데, 표면은 수온이 어느 정도 일정합니다. 이런 곳은 뭐냐면 바람에 의해서 수온이 균일하게 혼합이 된 곳이에요. 바람에 의해서 혼합이 된 곳입니다. 그런 것을 혼합층, mixing layer라고 부릅니다. Mixing layer. 이 표수층은 epilimnion이라고 부르는데, 그 epi라는 것은 껍데기라는 뜻이라고 했죠. Limnion은 호수라는 뜻이고, 이 epilimnion은 빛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euphotic zone이라고, 유광대라고 부르고, 이 표수층은 혼합이 되는 곳이기도 하고 뭐 빛도 많이 들어오고 그러는데, 이 혼합층은 초봄에는 얕아져요. 초봄에는 얕은데 혼합층이 여름, 가을로 갈수록 점점 깊어집니다. 그러니까 혼합 수심이 열이 아래로 전달되는 거죠. 아래에 있는 물이 점점 따뜻해지면서 이 혼합되는 깊이가 점점 점점 깊어지기 시작한다. 그래서 초봄에 아주 얕은 때는 한 1m, 2m에서 시작해가지고 가을에 되면은 이제 호수 전체가 혼합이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표수층을 정의하는 것도 좀 애매합니다. 뭐냐면은 이렇게 성층이 잘 일어났을 때는 혼합되는 곳을 여기를 표수층이라고, epilimnion이라고 말하면 되는데, 이게 점점 깊어지면은 어디까지가 혼합층이냐, 어디까지가 표수층이냐 애매해지죠. 그럴 때는 이 유광대를 표수층이라고 보면 됩니다. 유광대. 자, 그 다음에 중간은 중층이라고도 하고 변온층이라고도 하고 변수층이라고도 하고 뭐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metalimnion이라고 하는데 meta가 이제 중간이라는 뜻입니다.
여기는 수온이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현한 부분이죠. 수온이 급격하게 낮아집니다. 수온이 급격하게 낮아져서 1m에 1도씨, 10C가 아니라 1도인데 동그라미 도 표시가 0으로 바뀌었네요. 1m에 1도 정도의 수온 구배가 나타나는 곳이 이 중층 또 수온 약층입니다. 수온 구배가 가장 큰 곳을 일본 사람들이 수온 약층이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약이라는 말은 뛴다는 뜻입니다. 도약한다는 뜻입니다. 수온이 도약하는 층이다 이런 뜻이고, 영어로 thermocline이라는 말은 cline은 구배라는 뜻입니다. 경사라는 말이죠. 온도의 경사가 있다. 온도의 경사가 큰 곳, 그것을 thermocline이라고 이름을 붙입니다. 그 다음에 심수층이 있습니다. Hypolimnion. 여기는 연중 수온이 낮고 빛이 없어서 aphotic zone, A는 없다라는 표시, 뜻, 접두사죠. 플랑크톤이 적고 산소 부족이 흔히 발생하는 이런 심수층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층이 위층과 아래층이 갈라지는 현상, 이것을 성층 현상이라고 부르고, 그 원인이 바로 물의 밀도 차이에 의해서 생긴다. 물의 밀도 차이가 크면은 그 성층 현상이 강하게 생긴다 하는 거죠. 이 혼합층이 몇 미터냐, 얼마나 되느냐 하는 것이 식물 플랑크톤의 생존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혼합층과 유광대층의 비교인데요. 자, 혼합층과 유광대층을 비교할 때 유광대층이 빛을 받는 곳이죠. 빛을 받는 유광대층이 더 깊고 혼합층이 얕아요. 예를 들어서 빛이 한 5m까지 들어가는데 표면 2m만 혼합이 된다. 그러면 식물 플랑크톤은 그 2m 이내에 빛을 받는 곳에서만 머뭅니다. 그 식물 플랑크톤이 유광대층에 계속 머물죠. 그러면 식물 플랑크톤이 아주 잘 성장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이게 언제냐면은 봄입니다. 봄. 봄에 수온이 낮다가 봄에 표면부터 따뜻해지기 시작해요. 표면부터 수온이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혼합층이 저수지에서 한 2m밖에 안 됩니다. 그 2m 정도는 빛이 잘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식물 플랑크톤이 빛을 많이 받으면서 거기서 늘 빠른 속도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죠. 그런데 이 혼합층이 이 유광대층보다 더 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가을에 이렇게 되는데, 표면에 있는 열이 아래로 전달돼서 아래층이 점점 따뜻해지고, 또 가을이 되면 거꾸로 표면이 이제 냉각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혼합이 깊은 곳까지 혼합이 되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10m까지 혼합이 되는데 빛은 5m밖에 도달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5m 내에 있을 때는 빛을 받지만 5m 아래로 내려가면은 빛을 못 받죠. 예, 그래서 식물 플랑크톤이 빛이 없는 곳에서 머무는 시간이 점점 증가합니다. 그러면서 빛 부족으로 식물 플랑크톤의 성장이 저해가 되는 거죠. 예, 이게 이제 가을철 순환기, 물론 수심이 깊은 호수에서만 일어납니다. 수심이 얕은 호수에서는 혼합층이 늘 그 바닥까지 혼합층이 될 수가 있죠. 소양과 같이 이렇게 수심이 깊은 호수에 보면은 가을 되면은 혼합층이 매우 깊어집니다. 수십 미터에 이르게 되고 그러면은 식물 플랑크톤이 제대로 살지 못하고 크게 감소하는 현상이 생깁니다. 우리나라 수온 성층 현상 중에서 좀 특이한 것은 이 홍수의 영향입니다. 이게 소양호의 수온 그 프로파일인데 표면은 여름에 한 25도 이상 되죠. 근데 여름이라도 심층에서는 한 5도, 6도밖에 안 됩니다. 굉장히 찬 물이 그대로 들어와 있습니다. 온도 차이가 아주 크죠. 여기 급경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홍수가 지고 나면은 홍수 후에 수온을 재보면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중층에 수온 구배가 작은 층이 만들어져 있죠. 수온 구배가 작은 층이 두께 한 20m 정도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어디서 생긴 거냐 하면은 그 빗물이 수온이 한 15도 정도 됩니다. 여름에 표층 수온이 한 20도가 넘어가는데 빗물이 내리면은 수온이 낮아요. 그래서 비가 오는 날 강물은 찬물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찬물이 들어와서 심층으로, 중층으로 흘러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15도 되는 강물이 들어와서 자기 자신과 같은 수심을 찾아갑니다. 같은 수심을 찾아서 옆으로 흐르는 거죠. 그래서 요 수심에 그 밖에서 들어온 홍수기에 들어온 물이 머물러 있다는 거죠. 그 성층이 얼마나 안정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가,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 안정도, stability입니다. 안정하다는 것은 바람이 불어도 물이 잘 섞이지 않는다는 뜻이죠. 안정도가 낮으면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물이 완전히 혼합이 됩니다. 그 안정도는 밀도 차이가 클수록 안정도가 커집니다. 마치 그 오뚜기 같은 거죠. 오뚜기. 오뚜기는 보면은 아래층에 밀도가 큰 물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하학적인 중심과 무게 중심이 다르죠. 기하학적인 중심은 중간에 있지만 무게 중심은 더 아래에 있습니다. 이 거리가 멀면 멀수록 안정한 겁니다. 오뚜기가 안 넘어지고 복원이 되는 거죠.
같은 개념으로 이 호수에서 안정도라는 것은 어떻게 정의를 하느냐면은 호수의 무게중심으로부터, 호수의 무게중심은 예를 들어서 구가 있으면은 구를 위는 나무로 만들었고 아래는 쇠로 만들었다. 그러면 무게중심은 그 쇠 아래쪽에 들어가 있죠. 그런데 기하학적인 중심은 뭐냐면 바로 그 구의 중심입니다. 구의 중심이 기하학적인 중심이에요. 무게중심은 멀면 멀수록 안정한 거죠. 기하학적 중심과 같으면은 그 안정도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무게중심이 점점 내려가서 기하학적 중심으로부터 멀어질수록 더 안정한 겁니다. 밀도가 균일할 때는 기하학적 무게중심과 실제 무게중심이 일치합니다. 그런데 성층이 강할수록 아래층에 있는 물은 점점 그 밀도가 커집니다. 그러면은 무게중심이 기하학적 중심보다 훨씬 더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안정도를 어떻게 정의를 했느냐면은 무게중심으로부터 기하학적 중심까지 그 호수를 들어올리는데 필요한 일의 양, 이렇게 정의를 한 겁니다. 여기는 거리의 개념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일이라고 하는 것은 힘 곱하기 거리죠. 그러니까 기하학적 중심과 무게중심이 멀면 멀수록 거기에 많은 힘이, 에너지가 필요하고 그러면은 안정도가 크다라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실제로 호수에서의 안정도는 수심별로 물의 온도 이런 것들을 측정해 가지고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호수가 얼마나 믹싱이 잘 되는가 또 믹싱이 잘 안 되는가 하는 것을 이 안정도로 표현을 합니다. 오늘은 호수의 그 물의 밀도와 성층 현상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